자, 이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절전에서 생산까지 에너지 전환을 완성하는 탄소 중립. 자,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
에너지 전환 마을입니다. 광주에는 15개 에너지 전환 마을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4개 마을이 나와서 홍보도 하고 에너지 전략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디 어디 마을 나왔어요?
오후에는 지금 방림마을하고 풍암마을이 나왔고요. 오전에는 계림하고 거기
천천히 하세요.
저기인데, 사직.
사직마을.
오전에는 계림하고 사직마을이 나와서 했고, 오후에는 저희들이 방림마을하고 풍암마을이 나와서 이렇게 홍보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마을에 뭐 실천하는 그런 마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에너지 마을 센터라고 따로 있나요?
예, 에너지 전환 마을 센터라 해가지고 15개 마을이 지금 운영 중인데, 주로 이제 교육도 하고 태양광 설치도 이렇게 또 협동조합을, 예, 태양광 협동조합을 이렇게 구성해서 또 이렇게 지금 상당히 많은 곳에 학교 지붕이라든가 이런 공터 같은 데다가 태양광 시설을 많이 지금 하고 있고, 또 일반적으로 이제 학생들한테도 이렇게 교육을 해서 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교육도 하고 홍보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태양광. 맞아요. 어떠한 교육을 에너지 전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첫째 우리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절전이 가장 쉽지요.
할 수 있는 거. 기본적인 거.
예, 그렇죠. 일반인들이 뭐 태양광을 갖다 설치한다거나 이런 건 힘들고, 그 아파트 같은데 소형 베란다에다 그 소형 태양광은 예, 설치가 이제 가능하지만은 뭐 큰 지붕이라든가 이런데 큰 대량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첫째 이 장소를 이렇게 섭외하기도 힘들고, 학교 같은 데는 그래요. 이렇게 교장 선생님 허락만이 아니라 교육청도 허락을 받아야 되고, 설치가 힘들고 또 그리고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설치를 이렇게 하시는구나.
첫째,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드는데 그 대신 이제 발전이 돼서 한전에다가 전기를 팔면은 그걸 이제 조합원들한테 이렇게 배당으로 이렇게 나눠주는데 그 설치 과정까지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렇구나. 또 절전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거.
에너지 전환이라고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교육을 하는데, 그 재생에너지가 신재생에너지라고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응.
예, 예. 기존 것을 다시 쓰는 그 경우도 있고, 새로 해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화석 연료를 줄이고 청정 에너지를 사용하자.
오.
그래서 이제 화력을 줄이고 화력이나 뭐 원자력 이런 걸 줄이고 태양으로 풍력이나 태양 또는 이제 그 조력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래 자연에 있는 무한한 에너지인 자연을 많이 활용을 해서 화석 연료를 줄이고 그래서 탄소 중립을 이루자고 그렇게 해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거 줄이고. 음. 자연을 많이 이용을 하자. 우리 지금 있는 자연을. 예. 그렇죠. 어. 너무 좋은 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정말 지구를 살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어. 예.
일반인들은 이제 말로 듣기는 뭐 이렇게 좀 에너지가 아니라 탄소도 좀 줄이고, 뭐, 그러죠.
음. 듣기는 많이 하죠.
듣기는 많이, 많이 하는데 직접 와닿지 않으면은 아, 남의 일인갑다.
음. 예. 예, 실천을 어떻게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교육을 딱 받고 저희는 이제 교육장이 있어가지고 여러 군데 체험을 하거든요.
예. 네네. 오.
그렇게 하다 보면 아, 이렇게 이게 기후가 이렇게 중요하고 에너지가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그렇게 느껴가지고 그 유치원생부터 예, 초등학교 또는 이제 성인들도 이렇게 예, 다 교육을 그렇게 하고 1년이면
그리고 교육을. 아니, 유치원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아, 그 유치원하고 그렇게 연락이 돼가지고 또 전에 받았던 유치원에서 이제 소개를 해가지고 그렇게 와서 이제 예, 저희 교육장으로 와가지고 그렇게 유치원생들도 그렇게 교육을 시킵니다.
예. 예. 아이들이 이렇게, 예. 예. 애들이 잘 대답 들어요? 아, 예. 아. 아, 그렇구나. 이거 쌤, 이거 뭐예요?
<laughs> 예, 이것은 이제 우리 <laughs> 선생님이 아, 이거 예, 만들어서 하는 건데 주사위 놀이입니다.
예. 만든 거예요? 아. 주사위 한번 던져볼까요? 쌤 마이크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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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예. 저 빨간색, 파란색 두 개를, 같이 해야 돼요?
저하고 같이 해야죠. 아, 이거 대결입니다.
아, 그렇구나.
예,
하나,
예.
셋, 3, 3이면 1, 출발!
그러면 <laughs> 이제 여기 끝까지 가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laughs> 저는 3인가요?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러기 때문에, 예, 예.
이렇게 에너지를 절약하러 가기까지 이렇게 길이 있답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다 읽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죠. 예. 다 에너지와 관련된 뭐, 그런 내용의 그 글들이 다 써 있고요.
응.
예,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올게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오셨으니까 이거 우리 계란이라도요.
수고하세요. 아, 이거.
태양절도.